안녕하세요. 웰빙 그랜마입니다. 오늘은 계란 녹차팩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계란 하나 한 개랑 녹차 한 스푼, 꿀 한 스푼 이렇게 있으면 되거든요. 계란은 일단 볼에 계란 이렇게 가려고 왔는데, 그래서 다이소에 가면은 2,000원 주면은 살 거예요. 계란을 일단 이렇게 터뜨려서 흰자만 하는 거거든요. 흰자만 이렇게 흰자만 하고요. 노란자는 여기 놔두고 이걸 이렇게 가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거품을 내가 왔는데요. 이렇게 흰자만 할 거예요. 계란은 흰자 거품을 내고 녹차 요 한 스푼을 여기 부을게요. 그리고 꿀 그냥 조금 그냥 넣을게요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믹스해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믹스해 주시는 거거든요. 계란 흰자는 어디가 좋나 하면은요, 스크럽용으로도 좋고 계란 흰자가 얼굴을 피부톤을 깨끗하게 맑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녹차는 그냥 피부가 촉촉하니 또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이렇게 바르고 마찬가지 20분, 15분에서 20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면 되는 거거든요. <laughs> 다 발랐거든요. 이렇게 해서 20분 있다가 세수하면 돼요. 세수하고 찾아뵐게요. 발랐거든요. 세수하고 들어왔거든요. 피부 탱글탱글해 좀 좋은 것 같이 안 보여요? 너무 탱탱하니 좋죠? 저 지금 차가운 수건으로 이제 마지막에 차가운 수건으로 스팀 했거든요. 하고 지금 이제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, 탱탱하니 <laughs> 뽀송뽀송하니 너무 좋아요. 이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집에 있을 때는 스킨만 즐겨 발라요. 스킨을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두들겨 주면서 톡톡톡톡톡톡톡 <laughs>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.
이렇게 두들겨 주면서 바르면 되고요. 저도 나갈 때는 스킨만 바르면 이제 조금 그러니까 화장하려고 하면은 에센스도 바르고 로션도 바르고 아이크림도 바르고 그리고 영양크림도 바르고 선크림도 바르고 다 해요. 해서 나가거든요. 계란 흰자는 어디가 좋나 하면은요, 스크럽 대용도 되고 미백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피부가 정말 뽀송뽀송하니 약 탁탁탁 탄력 있는 것 같죠? 달라붙어서. <laughs> 너무 웃기나? <laughs> 지자랑. <laughs> 이 맛에 사는 거거든. <laughs> 저는 이렇게 하면은 즐거워요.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, 계란은 미백 효과도 있는 것 같고, 첫째는 스크럽 대용으로 할 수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계란을 흰자 거품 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그렇게 하고, 녹차는 보습을 주고 영양분을 주는 것 같아서 같이 섞어서 꿀하고 넣고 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냥 집에 있으면 이제 심심하니까 한번 해보세요. 하면은 그냥 이렇게 주름도 조금 덜 생기는 것 같아요. 모든 게 다 저는 만족해요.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 안녕, 안녕.